이 영상은 레고나 뭘 리뷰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떤 맵인지는 여러분들이 제가 스톱모션을 내일 올렸을 때 한번 봐보세요. 일단은 맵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그냥 만들 거예요. <laughs> 어디다 쓸지 저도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한번 조금 만들어 봅시다. 일단은 요 판을 한 장 해놓고 다음에 여기 또 하나 판을 하나 또 껴놓을게요. 얘 색깔 더 진한 거 있죠? 이거랑 이거보다 살짝 더 큰 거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걸로 하면 되겠네요. <laughs> 이걸로 하면 되겠어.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놓고 또 어떤 이제 꾸며주는 게 남았죠? 뭐. 꾸며주는 거는 조금 지겨우실 수도 있으니까 조금 자, 일단 조금씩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떤 것을 끼냐, 레고 블럭을 찾다가 이 피규어들을 찾았네요. 피규어들. 요거를 끼워주고 그다음에 얘도 찾았네요. 자, 이 정도 만들었습니다. 자, 이 정도를 만들었는데 여기에 투명한 칸막이를 하나 놨어요. 코로나19 때문에 이렇게 칸막이를 세워놓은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찾다가 이 레고를 발견했어요. 마리오입니다. 이렇게 껴지기도 하네요. 자, 이 정도가 되었는데요. 이 칸막이가 얘는 투명인데 얘는 회색깔이 입혀져 있는 거예요. 여기 다이아몬드가 있고요. 여기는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네요.
여러분들, 근데 얘가 누군지 아시나요? 아신다면 댓글에다가 좀 남겨주세요. 헬멧 벗겨볼게요. 이렇게 생겼는데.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누구인지 댓글에다가 써주세요. 자, 또 이 하얀색 가림판을 하나 찾았네요. 자, 여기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 블럭들이고요. 이거는 파는 바나나예요. 여기 프라이팬도 놓고 뭐 그러고 싶은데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. 여기 돈을 하나 놨고요. 이쪽에 컴퓨터실로 이렇게 막아놨고, 여기 미역하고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건 작살입니다. 이건 바나나. 그럼 좀만 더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자, 타이어 보관함입니다. 자, 여기다가 이거를 껴주고요. 다음에 요 벽은 놔두고, 아니, 이 벽을 부시고요. 아니네. 그냥 이걸로 이쪽을 메꾸면 다 만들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리고 댓글 또 잘 만들었다면 잘 만들었다고 얘기해 주시고, 못 만들었다면 못 만들었다고 얘기해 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